파이썬 언어가 이제 굉장히 똑똑한 언어라고 하는 게 이제, <coughs> 이제 가비지 컬렉터라고 하는 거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요. 이게 고급 언어, 고급 언어의 특징인데요. 우리는 지금 a는 십이라고 하는 그 변수, a라고 하는 이름의 변수를 만들고 십이라고 하는 값이 저장된 그 매칭이 된 거예요. 매칭이 저장된 주소 번지를 이제 매칭이 된, 했는데 그 다음 줄을 해서 a는 이십이라고 하는 값을 다시 매칭을 했어요. 그러면 결과적으로 a는 이십이 이제 값이 저장이 돼 있죠. 그러면 십이라는 값은, 십이라는 값은 사실은 허공에 붕 뜬 거예요. 어? 나는 누군가 아무도 매칭해 주지 않았어. 얘는 사실 메모리 공간상에 남아 있거든요. 메모리 공간상에 십이라는 하는 값이 계속 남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다른 걸로 계속 채워놓으면은 계속 메모리가 그 사실은 메모리 공간이란 게 무-, 유한하거든요. 무한한 공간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, 아무리 조그만 값이라도 무한하게 값이 차이면은 그, 그 문제가 발생하게 돼 있어요. 그럴 때 이제 파이썬에서 자동으로 이제 값이 저장돼 있지 않은, 그 누군가 매칭이 되어 있지 않은 애들은 이제 가비지 컬렉터라고 하는 게 동작을 해요. 그래서 야, 너 누구랑 십, 지금 이 상황에서는 십이죠. 십, 너 누구랑 지금 매칭돼 있니? 아무도 매칭 안 돼 있구나. 그러면은 요 가비지 컬렉터라고 하는 애가 이제 얘를 수거해 가요. 이제 그럼 너는 필요 없으니까 수거해 갈게 라고 해서 뭐 쓰레기 수집가라고 하는 뜻인데요. 말 그대로 얘는 이제 쓸모 없어진 값이기 때문에 이제 가비지 컬렉터가 동작을 해서 이제 얘를 가지고 가요. 그래서 자동으로 메모리에 대한 걱정을 좀 하지 않아도 됩니다. 요게 이제 메모리 관리가 되지 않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그 내가 이렇게 썼으면은, 메모리를 썼으면은 그 수동으로 프로그램적으로 메모리를 나 다 썼으니까 반환할게 라고 반환을 해줘야 돼요. 근데 얘는 파이썬 언어 같은 경우는 이제 가비지 컬렉터가 동작을 해서 이제 요 과정은 그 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이제 고급 언어의 특징이에요.